잡아줄게, 잡아줄게, 잡아줄게. 자, 잡아줄게, 잡아줄게. 그렇지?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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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엄마 잘하네.
잘한다. 야, 성공!
잘하네.
자, 자, 아,
해봐. 해봐, 이거 해봐. 요거.
떨어지면 할 때까지 하셔야 돼. 자, 가자. 화이팅!
똑바로 가는 거야?
똑바로, 예. 예, 자기만 하면 돼.
자분자분가 크게 크게 가면 안 돼.
아, 이제 자근자근.
자분자분.
그렇지?
자근자근.
오, 잘한다.
잘하네.
야, 예, 날씬해야 돼. 그래, 맞아.
이렇게 해야 되는데.
그래.
됐어. 이건 다 필요 없고.
그래. 몸무게 가벼운 사람이 최고야.
날씨. 난 아팠어.
그래, 몸이 가벼워야 돼. 다 살들 빼세요.
뭐, 난 매우 아팠어.
가벼워서 그런가 진짜 젊었네.
살들 빼세요.
아이고,
<laughs>
아이고, 사돈단 말이에요.
자, 100명.
너 벗고 해봐. 너 가만있어 봐. 해봐. 아니.
저 금방 끝날 거기 때문에.
맨발이요. 아이고. 맨발? 어, 맨발이요.
어마야.
어이구.
가, 빨리 가.
통! 통! 살살 가봐, 살살.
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
어이구, 잘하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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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프긴 아픈 거야. 저 찌뚝거리는 거 보니까.
야, 잘한다.
보니까.
여긴 이렇게 가고 이런다고 이것도 못해 그래.
조금 아프니까.
아니, 이발 앉아.
엄마 세상에.
우와. 우와, 어머니 진짜 건강하시구나.
아이고.
그런가 봐. 무거우니까 난 안 된다. 무거워서 안 돼. 무거워서 안 돼.
재밌지 그럼.
재밌다.
재밌죠?
다들 웃으니까.
잘하지.
그러니까.
여기 통과 다 됐지 우리.